결국 부산에서도 이 일이 발생해버렸습니다. 바로 전장연 시위입니다. 지난 2023년 6월 14일 수요일 오후 2시에 전장연은 부산 2호선 양산역에서 시위를 시작하여 출입문을 막고 2호선 운행을 20분이나 지연시킨 뒤 서면역으로 이동하였는데요. 하지만 거기서도 출입문을 막으며 2호선 운행을 거의 30분 가까이 지연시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부산 1호선으로 환승하여 시청역까지 이동 후 시청역에서도 출입문을 닫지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보다 못한 부산 시민들이 욕설과 심지어 폭행까지 시도하려 하자 경찰들이 이를 제지하였고 전장연은 약 20분 만에 시청역 대합실에서 시위를 다시 진행합니다. 저도 이 당시 1호선을 타고 있었는데 전장연 시위로 엄청나게 지연되어 기관사분들이 지연을 회복시키기 위해 환승역인 서면역에 정차한 지 무려 15초 만에 출입문을 닫고 출발해버리고 속도도 평소보다 더 빨리 운행했습니다. 그 모습 보러 가시죠. 여기는 서면역. 현재 전장연 시위로 인하여 2호선 운행이 지연되어 많은 사람들이 1호선 승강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2호선은 어느 정도 지연 회복을 하여 약 4분 정도 지연 운행 중이지만 1호선은 현재 전장연이 시청역에서 출입문을 막고 있어 제가 서면역에 온 지 10분이 다 되어가는데도 열차는 단 한 대도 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1호선 운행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어 승강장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언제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약 6분 뒤 진입 안내 방송을 합니다. 동해선도 아니고 1호선을 약 15분 동안 기다려본 건 또 처음입니다. 열차 운행이 지연되다 보니 역무원분들도 이런 안내 방송을 계속 송출하고 계십니다.
이동 관련으로 1호선 열차의 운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용의 불편을 줄여 대단히 죄송합니다.
열차가 약 20분 만에 오니 열차 내 혼잡도는 모든 칸이 혼잡입니다. 저는 살면서 모든 칸이 혼잡인 것은 처음 봅니다. 일단 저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빠진 후 시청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차를 두 대 보내고 다음에 오는 열차를 탑니다. 확실히 지연 회복을 위해 평소보다 빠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열차는 부전, 양정역을 지나 시청역에 도착합니다.
이번 역은
시청역에 도착하니 승강장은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대합실로 올라가 보았는데요. 대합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대합실에는 경찰분들이 엄청 많았고 전장연들이 마이크를 착용하고 굉장히 시끄럽게 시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으로 보던 것을 실제로 보니 더욱 실감되고 엄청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하필 시청역에서 유일하게 횡단 가능한 곳에서 시위를 하고 있어 반대편으로 가려면 연산역에 가서 횡단을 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전 연산역까지 가서 반대편 열차를 탔는데 놀랍게도 연산역에 도착한 지 20초 만에 문을 닫고 출발합니다. 엄청나게 지연돼서 그런가 봅니다. 암튼 다시 시청역에 오니 역무원분들이 승객 안전을 위해 시위하는 곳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통로 다 막혀가지고 이쪽으로 가시겠어요? 네, 다 막혔습니다. 죄송합니다. 엘리베이터 고장이 나가지고 혹시 저쪽으로 가주실 수 있어요?
역무원분에게 한번 물어보니 출입문을 막고 시위할 때 승객들이 엄청나게 욕을 하였으며 심지어 일부 승객들이 휠체어를 발로 차고 몸싸움까지 일어날 뻔하자 결국 경찰과 역무원이 전장연을 강제로 하차시켰다고 하였습니다. 진짜 이 시위로 많은 분들이 고생하였습니다. 굳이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면서까지 시위를 해야 하는지 의문입니다. 제발 이런 식으로 시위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